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홋카이도에서 유학을 꿈꾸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홋카이도에서 유학 생활을 성공적으로 해내기 위해서는 어떤 점들을 알아야 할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홋카이도 사람들의 특징. 홋카이도 사람들은 따뜻하고 친절한 성격으로 유명합니다. 도쿄와는 달리 느긋하고 여유로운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으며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공공장소에서도 예의 바르고 배려심이 많아 쉽게 친해질 수 있습니다. 홋카이도 사람들은 전통적인 일본 문화와 현대적인 요소를 잘 조화시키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홋카이도의 음식 문화. 홋카이도는 일본 내에서도 음식으로 유명한 지역 중 하나입니다. 신선한 해산물, 특히 게와 연어, 그리고 삿포로 라멘이 유명합니다. 홋카이도의 낙농업은 뛰어나서 유제품도 매우 맛있습니다. 또한 홋카이도 특산품인 징기스칸 양고기 바비큐와 다양한 종류의 신선한 농산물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지역 축제나 마트에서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홋카이도의 날씨. 홋카이도는 일본에서도 가장 추운 지역 중 하나입니다. 겨울에는 눈이 많이 오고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니 따뜻한 옷이 필수입니다. 겨울 스포츠를 즐기기에는 최적의 장소로 스키와 스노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봄과 여름에는 비교적 시원하고 쾌적한 날씨가 이어지며 가을에는 단풍이 아름답게 물듭니다. 사계절 모두 매력적인 자연 경관을 즐길 수 있습니다. 홋카이도의 생활비. 홋카이도는 도쿄에 비해 생활비가 비교적 저렴한 편입니다. 주택 임대료와 식비, 교통비 등 모든 면에서 더 경제적입니다. 삿포로 같은 대도시에서도 도쿄보다 저렴한 가격에 좋은 주거 환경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학생 할인 혜택을 활용하면 생활비를 더욱 절약할 수 있습니다. 지역 특산품과 신선한 식재료를 이용해 직접 요리를 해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홋카이도에 맞는 사람들 특징. 홋카이도 생활에 잘 맞는 사람들은 자연을 사랑하고 여유로운 삶을 즐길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일본어 능력도 큰 도움이 되지만 영어만으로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이 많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자기관리 능력, 협력과 소통 능력, 그리고 자연을 즐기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홋카이도에서의 유학생활을 성공적으로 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지역 커뮤니티에 참여하고 다양한 활동에 적극적으로 임하는 자세도 중요합니다. 홋카이도의 문화와 행사. 홋카이도는 다양한 문화 행사와 축제가 열리는 곳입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삿포로 눈축제, 요사코이 소란 축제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행사에 참여하면 지역 문화를 직접 체험하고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또한 홋카이도 대학과 같은 교육기관에서는 다양한 국제학생 교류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과 교류할 수 있습니다. 홋카이도의 자연경관. 홋카이도는 자연경관이 매우 아름다운 지역입니다. 아름다운 산과 호수, 그리고 드넓은 평야가 어우러져 있어 사계절 내내 다양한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하이킹, 캠핑, 자전거 타기 등이 인기 있으며 겨울에는 스키와 스노보드가 주요 활동입니다. 자연 속에서 힐링하며 학업에 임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입니다.
홋카이도에서의 교통. 홋카이도는 면적이 넓기 때문에 교통수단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요 도시 간에는 제이알 홋카이도 열차가 잘 연결되어 있으며 삿포로 시내에서는 지하철과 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전거를 이용하면 경제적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결론. 홋카이도에서의 유학생활은 자연과 함께하는 여유로운 생활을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위에서 언급한 특징들을 잘 준비한다면 충분히 성공적으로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홋카이도에서의 멋진 유학생활을 꿈꾸며 차근차근 준비해보세요. 이상으로 홋카이도에서 유학생활을 위한 팁을 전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안녕.